안녕하세요. 바른 길을 알려주는 정도령TV입니다. 오늘은 어깨가 아플 때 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우리가 손을 많이 사용하죠. 계속 이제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면 어깨가 너무 많이 뭉치고 아픕니다. 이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, 운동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것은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따라해 보세요. 어떻게 하냐면 이제 어깨를 이렇게 돌릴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돌리는데, 이렇게 그냥 이렇게 팔만 돌리는 게 아니라 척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팔을 최대한 크게 돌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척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쑥 쑥 이렇게. 아주 간단한 방법이지만 이 어깨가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열심히 따라해 보시고 어깨 통증 사라지게 해보세요. 안녕.